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천백십육 시간째 종합재물꿈 십구 탄 똥통 속에 동전이 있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서도 설명해 드리겠지만 동전이라는 것은 주로 네 종류죠. 네 종류라는 것은 첫째 십 원짜리, 십 원짜리라는 것은 다보탑이고 경주 불국사에 있는 다보탑이죠. 다보탑이라는 것은 불교 문화이기 때문에 기도를 주로 하는 사찰 등에서 불공을 드린다든지 기도를 드린다. 칠성을 아이 낳게 해달라고 불공을 드린다. 뭐 이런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사업을 잘 되게 하려고 산신의 기도를 드린다. 뭐 안 그러면은 자신의 조상의 어떤 그 영전, 그러니까 그 위패를 가지고 가서 그 극락 정토 해달라고 지장보살에게 뭐 기도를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 우리 십 원짜리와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십 원짜리 주는다는 것은 자기가 어떤 사업을 했을 때 기도 손님이 온다든지 기도에 연관이 되는 사람이 온다든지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 그 오십 원짜리라는 것은 벼라고 했죠. 벼가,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이고 있다. 그러니까 터전, 논이라든지 연관이 있죠. 그 다음에 백 원짜리는 어떻습니까? 이, 이순신 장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. 백이 종군했기 때문에 백색의 동전이고, 그러니까 철갑서니까 쇠록감 만들었기 때문에 동전이라고 볼 수 있고, 백 원이기 때문에 백이 종군이다. 이런 어떤 이순신 장군과 관계되기 때문에 주로 외국과 전쟁, 그러니까 소송과 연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, 오백 원짜리라는 것은 학이다. 학은 오백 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고려 역사 오백 년, 이조 역사 오백 년, 합하면 신라 천 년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학은 또 배울 학자다. 백이민족이다. 이거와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동전이라는 것은 우리의 근간이 되는, 그러니까 뭐, 뭐 기도라든지, 안 그러면은 뭐 논이라든지, 안 그러면은 그 일본과 관계, 소송, 국방이라든지, 안 그러면 그 공부, 오백 원짜리는 학이라든지 공부라든지, 이 자체가 이제 분산을 하게 되면 돈을 뭐 큰 거, 오백 원 오, 오만 원으로 변하고 하죠. 백 원짜리는 만 원으로 변하고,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오십 원짜리는 오천 원으로 변하고, 뭐 십 원짜리는 천 원으로 변하고, 이렇게 변합니다. 변하기 때문에 꿈속에서 이렇게 똥통 속에 동전이 들어있다는 것은 뭡니까? 앞서도 이야기했죠. 오십 원짜리가 만약에 똥통 속에 들어가 있다. 오천 원 논이라 그랬죠.
논이기 때문에 논 터전의 재물이 숙성된 재물, 그러니까 뭐 자기가 갖고 있는 논이 뭐 어떤 숙성이 돼서 그러니까 거기서 개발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예, 만약에 십 원짜리가 만약에 똥통 속에 있었다. 십 원짜리는 기도라든지 이렇게 했죠. 기도라는 것은 뭡니까? 기도처. 그러니까 그쪽에 자신이 그 갖고 있는 터전, 터전 속에서 기도처로 변해서 무슨 명상교실이나 센터라 이런 게 생긴다고 보면 될 것이고, 백 원짜리가 만약에 똥통 속에 빠졌다는 것은 소송이라 이런 게 있죠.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? 뭐 변호사 사무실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뭐 변리사 사무실, 뭐 안 그러면은 무슨 손해사정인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선다고 보면 될 것이고, 그 다음 만약 오백 원짜리가 똥통 속에 빠졌다. 이것은 학문이라 했죠. 학문이고 우리나라 그 역사와 연관이 되어 있다 했죠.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그 어떤 박물관을 짓는다든지 무슨 자신의 역사관을 짓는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사건들이 그 똥통 속에 있기 때문에 자기 땅, 갖고 있는 땅이 그렇게 연관이 돼서 개발된다고 보면은 뭐 거의 틀림없다고 볼 것입니다. 물론 조금은 사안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이것은 응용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똥통 속에 귀신이 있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